안녕하세요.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스탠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칠월 이십육일 패치노트 알아볼 거예요. 자, 첫 번째. 빠른 시작 멀티 매칭 업데이트. 멀티 매칭이란 여러 모드를 동시에 매칭할 수 있게 빠른 시작이 개편되었습니다. 가장 빠르게 매칭된 모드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. 오, 이제 경쟁전이 생겼네. 이거 오버워치랑 약간 비슷하게 나오네요. 자, 메인 스테이지 이 광장의 빠른 시작 버튼 클릭, 원하는 모드별 매칭 시작 버튼 클릭. 가장 빠르게 매칭된 모드로 게임이 자동 시작됩니다. 주의사항은 어, 버튼을 통해 매칭 중에 매칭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최소화되어도 매칭은 계속 진행을, 진행이 되고 모드별 취소 또는 버튼 또는 전체 취소 버튼으로 매칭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. 파티원도 빠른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현재 매칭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. 음, 이거 되게 알기 편하겠네. 이게 다른 사람 것까지 매칭을 취소할 수 있다더니. 개꿀. 부밀, 자, 두 번째 부밀 갤러리 업데이트. 부밀 갤러리란 시크릿 노트를 해제하여 그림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. 그, 어, 수집을 완료하면 그림을 마-, 감상하고 배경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모든 수집품을 수집하여 챌린지 칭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캐릭터 우클릭 후 부밀 갤러리를 선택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시크릿? 시크릿 쭈쭈. 아, 부밀 갤러리 수집 방법. 수집품은 시크릿 노트를, 노트로 봉인되어 있으며 모든 시크릿 노트를 해제하면 수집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. 게임 플레이 보상으로 시크릿 노트를 해제해야 합니다. 이미 시크릿 노트를 해제한 경우 갤러리 포인트를 받고 갤러리 포인트로 원하는 시크릿 노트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. 부밀 갤러리 감상하기. 수집한 그림을 게임 전체 화면으로 감상할 수 있고 마우스 스크롤로 확대, 축소, 드래그하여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일부 그림은 갤러리 노트를 통해 배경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. 부밀 갤러리 칭호 추가, 부밀 큐레이터, 부밀, 아, 모든 부밀 갤러리 수집품 수집. 수집품이 새롭게 추가되면 추가된 수집품을 모두 수집할 때까지 부밀 큐레이터 칭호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노템전 연습하기 업데이트? <laughs> 아, 연습하기가 있어. 노템전 연습하기란 혼자서 혹은 친구들과 함께 에? 에이아이? 에? 에이아이를 상대로 연습하면서 노템전 실력을 올려보세요. 삼 대 삼 대결로 파이터는 최대 세 명까지 참여할 수 있으며 파이터 수가 부족하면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팀원으로 해, 아, 참여하게 됩니다. 아, 이 읽을 수가. 노템전 연습하기 하는 법은, 노템전 연습하기는 초보 채널이 가능한 초, 초보 유저만 가능합니다. 아, 뭐, 어, 자유, 초보 채널 뭐 탈출한 사람, 어, 필요 없네요. 어? 음. 이벤트 추가. 오케이! 익스트림 레이싱 플레이, 이지 플레이 이벤트. 칠월 이십육일부터, 아, 뭐야. 팔월 팔일까지 익스트림 레이싱이랑 기존 익스트림 레이싱 시즌 투가 더 쉽게 변경되었으며 떨어져도 빠르게 다시 시도에 완주할 수 있도록 맵이 변경되었고 빠른 시작 익스트림 레이싱 선택 또는 방 만들기 익스트림 레이싱을 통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이거 내일 이거 플레이 영상 올릴게요. 플레이 이벤트, 이벤트 기간 동안 플레이 누적 판수에 따라 단계별로 보상이 지급되고 다섯 판은 익스트림 취업부 엘프에이치씨 점핑 엔젤스. 아, 나 이거 있는데.
점핑 엔젤스. 열보네. 열 판은 알바트로스 파워팩, 플라즈마 부스터. 다섯 판은 어, 이건 필요 없는데 나한텐. 매일매일 라이프 주사기. 매일 접속 시 리터너즈 라이프 주사기 한 개가 지급되고, 리터너즈 라이프 주사기는 사용하면 내 정비함이 모두 아, 아 이건 다 아시는 거니까 뭐. 자, 이벤트 매직바늘 지급 이벤트 매일 모드 상관없이 다섯 번 플레이 완료 시 이벤트 매직바늘 세 개가 지급됩니다. 뭐, 이거 있고 이런 식으로. 아, 이제 추가될 게 됐네. 캡틴 섀도우 피스톨. 아, 이제 그 뭐냐, 캡틴 섀도우하고 캡틴 섀도우 샷건하고 라이플밖에 없었는데 이제 보조까지 추가가 됐네요. 미스터리 벌 매직반에서 오리진 블레이드, 응? 시리즈 삭제한다고? 아, 아이씨, 이렇게 커. 탑 초이스야. 그래. 근데 나는 매직반에서 얻을 확률이 좀 없기 때문에 매직바늘, 이벤트 매직바늘, 루비 매직바늘, 로열 매직바늘, 골드 매직바늘, 센티널 매직바늘 해서 획득까지 획득이 가능하지 않음. 아, 좀 힘들겠는데? 이 현질을 해야, 아니 오십만 원 현질을 해야, 아니 십만 원 현질해야 얻을 수 있는 건데. 승리바다 마일리지 상자 한 개 지급 하루 최대 열 개 가능하고요. 보상 변경 후는 승리바다 마일리지 상자를 두 개 얻고 하루에 이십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빠르게 익스트림 레이싱 승리 시에도 상자가 획득 가능하고요. 칠월 이십육일 점검 전에 이미 해당 이벤트를 완료하신 파이터는 점검 후에 마일리지 상자 추가 획득이 가능하지 않습니다. 센티널 팔라딘 올 빙고 이벤트 변경. 빠르게 익스트림 레이싱 승리 시에도 일반 카드, 어, 난 상관없어. 아, 아, 근데 뭐 이번 패치노트는 뭐 별로 기대가 안, 안 가네요. 뭐. 하, 나는 뭐 상자가 나올 줄 알았는데. 이거 아시죠 다들? 이거 coming soon 어디지? 아, 이거 여기에 여기 coming soon이 있어요. 네, 그러면 팔월 한 십 날쯤, 십일 날쯤 다른 또 패치 노트 나오겠죠? 그럼 그때 만나요. 버이루.